오늘 2024년 12월 31일 우리 바다생활 카페 회원님들 오늘 살조개, 그 다음에 개조개, 뭐 피조개, 낙지 이런 거 잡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자주 오는 곳이지만 올 때마다 항상 즐겁게 바다 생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경치 좋죠. 자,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바지락하고 굴은 절대 손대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주차 항상 얘기하지만 그 주차 노란색 라인 밟으시면 4만원짜리 스티커 발부되니까 여러분들 그 점 꼭 명심하셔가지고 좀 멀리 내시든가 아니면 4시간에서 5시간 전에 오셔가지고 주차하시면 그나마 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어제 저녁서부터 오늘 새벽까지 바람이 불어서 혹시 떠내려온 해산물이 좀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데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개조개야, 기다려라.
맞아요. 어지러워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이게 살조개입니다. 살조개. 살조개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오케이.
축하합니다. 첫수하셨습니다. 자, 오늘 시작하자마자 낙지 하나 하고 살조개 하나. 오늘 느낌이 좋습니다. 자, 하나 나왔어요. 보셨나요? 한 군데 두 개. 그러니까 옆에 두 개 있다는 거지 한 구멍에서 두 개가 아니라 옆에 나란히 구멍 두 개 있어. 두 개. 한 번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시 이렇게 묻어줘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자, 여러분, 여기 구멍이 하나 열렸잖아요. 예, 열리다 보면 예, 옆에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있을 확률이 많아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옆에 또 하나 있죠. 여기. 그럼 두 개입니다. 두 개. 요 부분을 또 찾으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잡고 영상 찍고 나서 또 잡겠습니다. 자, 하나 나왔고요. 자, 두 개. 자, 이렇게 잡을 이렇게 묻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도 두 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하나 있고 또 하나 있고 이렇게 해서 두 개 또 잡았어요.
자, 이번에는 제대로 물고 나왔네요. 그죠? 이렇게 물고 나왔습니다. 어우, 막 뽀개지는 소리 나네. 뽀개지는 소리 나. 미처 이놈도 혓바닥을 넣질 못했어요. 자, 또 하나 득템. 자, 그리고 이렇게 원위치. 여기 보이시죠? 요거 하나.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하나인데 요 옆에도 또 있어요. 이렇게 두 개. 하나, 둘. 하나 나왔고요. 자, 역시 요 켠자리는 믿어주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두 개. 자, 여기 또 하나 있고.
자, 여기 하나 있는 것도 캐겠습니다. 또 하나 캤습니다. 어휴, 오늘 개조개가 생각 외로 많네요. 그죠? 자, 오늘은 12월 31일입니다. 역시 이것도 묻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구독, 좋아요!
잡은 자리, 캔 자리를 또 해보면 주변에 있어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아, 여기 또 하나 있죠. 그리고 요거만 캐고 이제 영상은 그만 찍겠습니다. 자, 물고 나왔어요. 자, 또 하나 나왔어요. 자, 또 하나 나왔는데 이제 뭐 계속 캐는 장면 똑같으니까 그만 캐고, 아니 그만 영상 찍고 나가서 조과로 보여드릴게요.
역시 이것도 묻어주고. 오늘 사람들 온 거 보세요. 엄청납니다. 지금 이 물속에서 뭔가 열심히 잡고 있는데 아마 많이들 잡은 것 같아요. 자, 2024년 12월 31일. 자, 낙지 비록 작지만 한 마리 잡고요. 살조개 하고 제가 오늘 15개 목표라고 했는데 16개 캐고 작은 거 한 7개 정도는 묻어줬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회원분, 와, 사이즈 좋네요.
저 봐봐.
아, 이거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크네. 아이고.
개조개도 많이 캤네요. 이제는 뭐 낙지를 떠나서 이제 개조개 이제 고수로 됐어요. 그리고 요것도 같이 잡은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야, 많이 잡네. 누군지 알죠? 예, 낙지 고수. 자, 요거는 여기. 그리고 살조개 좀 많이 캐셨는데 우리 이런 분. 저는 아까 봤죠? 예, 요거 오늘 제가 장원이네, 장원.
박수입니다.